남순 동자 물문물하니 해기 관음 무설설이니라 나. 선재동자가 남쪽으로 법을 물으러 오다가 관세음보살님을 만났어요. 그래서 물은 바 없이 법을 물었다는 거예요. 관세음보살님을 만나가지고 선재동자가 물은 바 없이 법을 물었고, 관세음보살님은 말한 바 없이 법을 설했어. 설한 바 없이 설해버렸대. 바로 이 도리가 이제 우리 불교 최고 도리입니다. 오늘부터 이 죽림사에서 묘법연화경 산림법회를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삼계의 대도사이시고 사생의 자부이신 우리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이 세상에 출현하신 그 까닭은 무슨 일로 오셨느냐? 혼미한 중생이고, 우리는 모두가 혼미한 중생이고 또 본래 부처인 우리들에게 그 불지견을 열어서, 부처님의 지견을 열어서 성불하게 하기 위해서 오셨다 이랬습니다. 그 성불을 시키기 위해서 일대사 인연으로 오셨으며 또 그 일대사 인연으로 법화경을 설하셨다고 합니다. 이번 이렇게 거룩한 경전을, 법화경을 기도 중에 100일 동안 기도 중에 산림법회를 열게 된 것을 참으로 의의 있게 생각하고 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사실 법화경을 우리가 접하기라는 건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우리 포항 인구가 50만인데 지금 여기는 한 100여 명, 뭐 말로 하는 거니까 뭐 한 300명 왔다고 그러지 뭐. 한 300명밖에 안 왔어요. 500명이라 했죠. 500명 정도밖에 안 왔어요. 너무 적다. 아닙니다. 법화경이 뭔지도 모르는 사람은 더 많아버려. 우리는 법화경이 무엇인 줄을 알고 왔지만은 법화경이 무엇인지도 모르는 사람이 이 세상에는 꽉 차버렸어요. 인연이 없으면 안 됩니다. 절대. 이렇게 거룩한 법화경을 우리가 오늘부터서 공부를 하게 됐습니다. 강의를 하는 스님도 너무너무 감사하고 벅찬 일이지만은 여러분 모두가 참으로 고맙게 생각을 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불제자들입니다. 부처님 제자로서 부처님 경전 중에서 최고 대승경전이라고 합니다. 대승경전의 꽃이라고 하는 것이 법화경입니다. 이 대승경전인 법화경을 공부하게 됐어요. 그래서 나는 그동안 여기서 기도를 하면서 오늘이 37일째 기도를 했는데 여기서 9월 15일이 기도할 때만 해도 까마득했습니다. 시작할 때만 해도 언제나 돌아오는가 하고 했는데 그러면서 마음으로부터서 기도를 했어요. 그렇게 거룩한 대승경전인 법화경을 여러 불자님들에게 이 산림법회라는 이름하에 설법을 하게 됐는데 내가 그걸 맡았습니다. 기도를 이제 하면서. 그래서 사정을 했어요. 내가 어떻게 무슨 능력으로 이런 법화경을, 참 어려운 경입니다. 이게 우리가 지금 이 전부 우리말로 번역을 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책을 보고 있지만은 그 읽어봐도 무슨 말인지 참으로 어려운 것이 많이 있습니다. 이 어려운 경을 우리 불자님들에게 다 쉽게 다 가슴에 와닿게 할 수 있으려면은 관세음보살님 가피력이나 입고 그래야지 다른 방법이 없겠다 해서 간절히 부탁을 했습니다. 내게 그러한 지혜를 주고 내게 그러한 능력을 주고 그런 가피를 달라고 해서 어떻게 날짜가 이리 빨리 와버렸어요.
그런데 이 경전에 보면은 근기라는 말이 많이 나옵니다. 근기. 상근기, 중근기, 하근기 그래요. 그 근기란 말은 법을 이제 근성에 따라서 법을 받아들이는 것을 근기라고 합니다. 또 법을 듣고 닦아 얻는 능력, 교법을 받는 중생들의 성능을 바로 이제 근기라고 그래요. 그 성능이 높은 사람을 상근기, 중근기, 하근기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근기는 쉽게 이야기해서 그러면 어떤 것이 그 근기냐? 어디다가 근거를 두어서 상근기라고 그러고 중근기라고 하근기라고 하느냐? 지식이 많거나 학식이 많고 학력이 높다고 근기가 높은 것은 아닙니다. 이 근기에는 가장 우리가 알기 쉽게 생각하면 믿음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믿음. 믿음이 얼마만큼 강하냐, 자기가 믿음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상근기, 중근기, 하근기로 나눠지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이 법화경을 이제 나중에 공부를 쭉 해 들어가 보면 알겠지만은 법화경이 세 가지로 설법을 하십니다. 부처님께서. 그걸 삼주설법이라고 그래요. 법설, 비유설, 인연설 그래요. 법설은 법을 그대로 설한 것을 법설이라고 그러고, 그걸 못 알아듣는 중생들에게는 비유를 하는 거예요. 재밌는 이야기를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누가 나보다가 그런 말을 해요. 참 스님은 어쩌면 그리고 양념을 참 잘 치시더라고 그러더라고. 나보다가 뭐 마늘도 잘 치고 고춧가루도 잘 치고 그러는데 누가 그랬어요 나한테. 바로 그런 게 이제 비유라. 양념도 치고 고춧가루도 치고 이런 거. 그리고 그 다음에가 이제 거기에서도 못 알아듣는 중생들을 위해서 인연설을 한다는 거야. 천생에 이렇게 너고 나고 어떻고 저떻고 누가 어디서 어떻고 부처님이 어느 시대에 어떻게 이렇게 이제 그래서 세 가지로 설법을 하십니다. 근데 상근기 중생은 여기에 방편품을 듣고 이제 그게 법설인데, 방편품이 그 법설을 듣고 네 분밖에 부처님 제자 중에 네 분밖에 깨달은 바를 못 얻는다는 거예요. 네, 믿음이 약하니까. 그래서 법화경에 보면은 어떻게 하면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느냐. 아까 말한 대로 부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은 중생들을 모두가 다 중생들 자체가 전부 부처더라는 거야. 보니까 중생과 부처가 둘이 따로가 없어. 다 똑같은 부처예요. 그래서 모두 다 성불을 시켜주기 위해서 일대사 인연으로 내가 왔느니라 하니까 그걸 딱 믿어버리는 사람만 도를 깨달아 보더라는 거예요. 아미타경에 보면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여기서 10만원 국토를 지나서 서쪽으로 가면은 서방정토 극락세계가 있느니라. 그 세계는 아미타 부처님이라는 부처님이 계시는데 그 부처님께서는 항상 지금도 설법을 하고 계신다. 그곳은 왜 극락이라고 하느냐? 그 극락은 고통은 없고 즐거움만 있는 세상이기 때문에 극락이라고 한다. 이 말에 도를 깨달아버려. 상근기 중생은. 그럼 어떻게 깨달을 수 있느냐? 믿어버리니까 되더라는 거예요. 아, 서방정토 극락이 있구나. 믿어버리니까 깨달아버려요. 여기서도요, 여러분들 모두가 믿어버리면 다 깨달아버립니다. 그래서 이 법화경을 설법을 하기 전에 제일 중요한 것이 이 법사가 해야 할 일이 뭐냐면은 말을 잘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에요. 설법을 아무리 잘해도 소용이 없어요. 우리가 반야심경 독경을 매일 합니다. 아까도 했죠? 두 번이나 했어. 예불 끝에 했고 또 법회할 때 오고. 반야심경 같이 그 어려운 경을 누구한테 설했느냐면은 누구한테 설했는지 알아요? 사리자. 사리자 그랬잖아요. 사리자한테 설했어. 사리자가 누굽니까? 부처님 제자 중에서도 지혜가 최고로 높은 그 사리자예요. 그분에게 설한 경이 반야심경이에요. 그걸 우리가 배우고 우리가 공부를 하려고 하니 보통 일이라 우리가 사리자가 돼야 그 말을 알아듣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반야심경 강의를 할 때는 대중을 사리자로 만드는 거야. 전부. 그와 같이 지금부터서 여러분들을 스님이 법문을 아무리 잘하고 말을 잘해도 소용없어요. 상근기 중생으로 좀 만들어놔야 되는 거예요. 다 높이 다 올려놓는 거야. 전부 올려놔야 법화경 강의를 딱 들으면 그냥 다 믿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법화경의 내용에 쭉 보면요, 별스러운 소리들이 많이 나옵니다. 허황된 소리도 나오고 내가 생각해 볼 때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 소리가 다 들려. 그냥 안에 있어. 그래도 여기서 우리가 공부를 하는데 제일 중요한 것이 뭐냐면 상근기가 돼야 돼. 상근기는 무엇을 상근기라고 했어요? 그렇죠. 믿음이 최고로 높은 사람이에요. 무조건 믿어야 돼. 꽃비가 내리고요. 큰 영산회상에서 막 꽃비가 내립니다. 나는 어떻게 말만 하면 그냥 신기가 있는가, 그냥 막 이걸 들고 막 후떡후떡 뛰어야 된다니까. 이게 희한해. 기도할 때는 목이 잠기고 못 견디겠는데 말만 하면 그래. 이게 어떻게 된 판인지. 그냥 꽃비가 막 쏟아져.
그냥 뭐 요새 우담바라꽃, 만다라꽃이 막 부처님이 법화경을 설하실 때 막 쏟아집니다. 지금 우리도 바로 그 꽃비가 막 쏟아지는 것처럼 가슴속으로 느껴야 되는 거예요. 기왕이면 꽃비보다는 더 좋은 돈비라게 해버릴까? 돈비. 돈비가 복비가 막 쏟아지는 거예요. 지금 한없이 쏟아지고 있어요. 그리고 천지가 막 그냥 진동을 하고 하늘이 무너지고 그냥 땅이 솟아올라 버리고 그랬어요. 그걸 믿어야 됩니다. 그 광경과 똑같은 마음으로 우리는 지금 영산회상에 쫙 앉아있는 느낌으로 법을 오늘 들어야 돼요. 알았습니까? 믿어지죠? 네. 내가 말을 한 말은 믿어야 된다니까. 왜? 나는 법사요. 내가 법사예요. 지금 법화경을 산림법회를 100일기도 끝나는 날까지 매주 화요일마다 해야 할 법사거든. 법사 말은 믿을 수밖에 없어요. 믿어야 됩니다. 우리 함께 믿어가면서 공부를 하도록 합시다. 법화경의 원 제목은 묘법연화경입니다. 원 제목은 묘법연화경이라고 하는데, 자, 먼저 경 제목부터 이제 알아봐야 되겠죠. 옛날에 계완 스님이라는 훌륭한 스님이 계셨는데 그 스님께서 법화경 이제 제목 해석을 했습니다. 묘법을 연꽃에 비유를 했어요. 연꽃. 그래서 묘법연화경이다 그래요. 그리고 안으로는 일심을 가르치고 한 마음을 가르쳤다는 거예요. 안으로는. 그리고 밖으로는 만 가지 경계에 두루 통해버렸어요. 만 가지 경계가 다 그냥 걸린 것 없이 다 터져버려요. 톡 터져버려요. 안으로는 한 마음을 가르치고 밖으로는 만 가지 경계를 다 통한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또 연꽃에는 두 가지 묘한 특성이 있어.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몰랐던 그 특성이 있어요. 한 가지는 알란가 몰라. 연꽃은 진흙 그 더러운 쪽에서 참 아름다운 꽃 피잖아요. 그 정도는 알죠. 또 하나가 기가 막힌 특성이 있어. 뭐냐? 다른 꽃은요, 꽃이 착 피잖아요. 그러면은 거기에 벌나비가 착 와서 수정을 합니다. 그리고 꽃이 떨어지고 열매가 맺거든요. 근데 이 연꽃은 희우하게도 꽃과 열매가 동시에 맺어버려요. 연꽃이라는 것은 꽃하고 열매하고 함께 맺어버려요. 생겨버립니다. 이게 하나의 아주 특유한 특성이 있어요. 연꽃이. 꽃과 열매가 동시에 맺고 하나는, 그리고 또 하나는 더러운 진흙 속에서도 그 아름다운 꽃, 참으로 얼마나 또 향기가 좋습니까? 그 향기를 피우는 거예요. 이게 바로 연꽃이.
항상 그 더러운 곳에 있어도 청정합니다. 연꽃은. 이것을 여여실상이라고 해요. 여기 이제 실상이란 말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실상. 여기 이제 실상을 우리가 바로 알아야 돼. 여기서 실상을 알지 못하고는 법화경 공부 못해. 야, 이제 지금부터 실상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실상. 있는 그대로의 모양을 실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반야심경에 보면은 고심무가예, 무가예고 그 말 있죠? 심무가예. 마음에 다 걸림이 없어. 걸림이 없어 버리니까 뭐 공포가 없어져 버린 거예요. 무유공포요. 마음에 걸림이 없는. 바로 우리는 모든 것을 참 걸려가지고 보게 돼 있고 걸려가지고 생각을 합니다. 모두가 다 그래요. 항상 걸려있어. 옛날에 탄산 스님이요. 중국의 유명한 탄산 스님이라는 스님이 해제를 촥 하고 자기의 도반 스님하고 친구 스님하고 이제 만행을 합니다. 그러다 강을 건너게 됐어요. 강을 건너는데 한참 가운데쯤 가는데 뒤에 무슨 소리가 나. 보니까 어떤 예쁜 처녀가 막 힘이 부족해서 떠내려가고 있는 거라. 그냥 탄산 스님이 그냥 더 큰, 그냥 덩치 큰 양반이 가서 울끈 안 하다가 그냥 이쪽 건너에다 탁 내려다 주고 이제 갔습니다. 이만큼 갔는데 한참 가다가 이제 쉬는데 아무 말을 안 해. 이 저 친구 스님이. 그러다가 떡 쉬는 자리에서 뭐라고 하냐면 그 스님이, 나는 탄산 스님을 참으로 훌륭한 스님인 줄 알았더니 오늘 보니까 형편없는 스님이라는 거예요. 아, 왜 그러시냐고 그러니까 어떻게 비구승이 처녀를 안을 수 있느냐 이거요. 처녀를 안고 그냥 그럴 수가 있느냐고. 난 너무너무 실망했다고. 아, 이런다고 말이야. 그러니까 그 탄산 스님이, 아, 그건 말입니까? 아, 스님은 지금까지 그걸 생각하고 계셨습니까? 그랬다는 거야. 그러니까 후세에 선사들이 뭐라고 했느냐면, 탄산 스님은 그 처녀를 이쪽 언덕에다 내려놓고 왔는데 그 친구 스님은 지금도 안고 다니네. 한번 안아보지도 못하고 그냥 안고 다니버리네. 걸려가지고 별스러운 생각을 다 했을 거다 아닙니까? 뒤따라오면서 내가 먼저 뛰어가서 안아볼 것인데. 별스러운 생각을 다 했을 거란 말이에요. 이게 뭐냐? 그 스님은 우르릉 들어가 위험에 처해 있는 처녀를 따라다가 구해준 것뿐이야. 그게 실상입니다. 그게 실상이에요. 그리고 실상을 팔아보지 못한 것은 그 속에 걸려가지고 어떻게 스님이 안을 수 있느냐. 아이고, 저럴 줄 알았으면 내가 먼저 가서 그냥 구해줄 건데 어쩔 건데. 그러면 그 덕에 예쁜 처녀도 한번 안아보잖아요. 비구승이 그 보통 복입니까? 처녀를 안아볼 수 있는 복이라는 것은 이건 엄청난 복이라, 이 복은. 근데 복은 까먹어버리면 없어져 버리거든.
옛날에요, 어디 선방에 사는데 입성을 했어요. 근데 어떤 한 스물 몇 살 먹은 스님이 그냥 그때 이제 그 절에 산신기도를 한 마을에서 여자분들이 보살님들이 한 30명이 이렇게 한 때로 왔어요. 하, 뛰어가 좋아서 그냥 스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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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님. 예. 여자들이 꿰벗고 목욕해요. 그냥 그쪽에 골짜기에 불 찰찰찰 내린 데 가서 이제 기도하려니까 목욕재계를 하니라고 목욕했던가 봐, 여자분 보살님들이. 그놈을 보고 와서 좋아가지고 그냥. 그러니 모든 대중들이 한 20, 30명 된 도중에 그냥 보러 가자 하고 난리가 나버렸네. 그래서 내가 그랬지. 그래서 그랬습니다. 잠깐 기다려보라고. 이구성한테 여자 깨벗고 있는 모습을 보는 일은 이건 하늘이 내린 이제 복이다. 이런 큰 복이 어디 있느냐. 이런 큰 복을 세상에 저축을 해버려야지 이걸 까먹으면 되겠느냐고. 그거가 봐버리면 까먹어버리지 않느냐. 좋은 복은 우리가 자꾸 모아야 된다. 이런 좋은 복 아끼자. 내가 그랬지. 그래가지고 안 갔잖아요. 보러 안 갔어. 아껴버린 거요. 이제 바로 그렇습니다. 이게 실상이야. 또 더 이게 이제 이 말에도 못 알아듣는 분을 위해서 다시 하나 더 해야 되겠어. 부처님도 그랬거든. 법설에 못 알아들으면 비유설을 하고, 비유설에 못 알아들으면 인연설을 했어. 내가 불교신문을 운영을 하면서 어린이 합창단을 운영을 했습니다. 한 60명 됐어요. 어린이 합창단은요, 여학생이 한 50명 되고 남학생이 한 10명쯤 됩니다. 근데 연습을 하러 오면요, 스님을 보면 너무너무 좋아해요. 성불하십시오 하고 막 뭐 달려들어요. 그러면 막 이렇게 끌어 안아줘. 그러면 너무너무 좋아해요, 애들이. 근데 내가 희한한 게 나는 지금도 그 이유를 모르겠어요. 여자애를 안는 것이 남자애를 안는 것보다 훨씬 기분이 좋은 거라. 내가 안아보니까. 그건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건. 지금도 의문이요. 왜 그랬는지는 몰라. 훨씬 기분이 좋아요. 여자애 국민학교 초등학교 3학년부터 6학년까지인데요. 큰 애들은 또 안 와. 조금 이제 3학년, 4학년 이런 애들이 그냥 다 와서 안 끼면 그런 걸 안 와보면 남자애는 재미가 없어. 근데 확실히 여자애가 훨씬 기분이 좋아. 그런데 그 아무 이유가 없어요. 그냥 귀엽고 그 애는 그냥 스님이 좋아요. 그 옆에 엄마가 봐도 흐뭇해. 스님이 자기의 귀여워해 준다고. 세상 사람들이 다 모든 사람들이 그걸 보고 다 아무 생각을 안 합니다. 마음에 걸림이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보살님이 제일 젊네. 이 보살님 한번 일어나봐요. 이 보살님을 내가 꽉 끌어안았다게 봐봐. 난리가 나버린다니까. 난리가 나버려. 어떻게 스님이 그럴 수 있느냐 저럴 수 있느냐 난리가 나버린 거야. 이게 바로 걸려서 보는 것이요. 아까 바로 그 어린아이를 끌어안고 어린아이가 안겨 있을 때의 그 모습 그대로 볼 수 있는 거, 이게 실상입니다. 알았어요?
자, 이제 실상을 확실히 알았죠? 실상을 알고 법화경을 공부해야 돼. 이걸 모르면은 소용이 없어. 여기까지 못 알아들으면 또 하나 더 해야 된다니까. 못 알아들었다고 해봐요. 그래야 한 가지 재밌는 이야기를 더 한다니까. 못 알아들었죠? 옛날에요. 할아버지, 할머니, 며느리, 아들, 2살 먹은 애 이렇게 다섯 식구가 살아요. 다섯 식구가 사는데 할아버지하고 며느리는 밭에 나가서 밭을 메고 일을 해요. 그리고 이제 어머니는, 시어머니는 밥도 하고 이제 빨래도 하고, 아들은 장작도 패고 힘든 일을 하고, 애 2살 먹은 애는 빽빽 울고 놀아. 이제 밭에 나가서 밭을 매는데 밭이 어중간히 남았어. 그러니까 시아버지가 자꾸 그만하고 가자. 며느리는 욕심이 있어가지고 아이고 그냥 아버님 저거 다 맞아 다 해버리고 갔으면 좋겠대. 배고픈데 목마르고. 이제 2살 1살 먹은 애 엄마는요, 요새는 우유 줘버리지만은 옛날 젖줄 때는 이거 이제 젊은 엄마들은 잘 모를게요. 근데 나이 좀 자신 엄마들은 바로 알아. 애 있는 엄마는 때가 되면은 젖이 불어가지고요, 막 둑둑둑둑둑 떨어진다네, 그 젖이. 그래요? 그런다 해왔나니까 이게. 그래, 그게 뚝뚝뚝 떨어져. 그놈이 아까워가지고 아이고 아버님 그냥 이놈 좀 드세요 그랬어. <laughs> 그 시아버지가 그냥 그놈을 젖을 그냥 맛있게 배가 부르게 한참 먹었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일을 다 끝내고 돌아와서 엄마는 툭툭툭 뛰어서 이제 애기 방에 간 거야. 애기를 그냥 젖만 주지 또 쓸데없는 소리를 할 거야 또. 아이고 얼리면서 얼리면서 그래도 할아버지가 조금밖에 안 먹어서 못 주고 저주고 하니까 아 밖에서 남편이 가만히 들어오고 애기 아빠가 이상스러운 소리를 하거든. 들어와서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느냐고 하니까 아니 야 아버님이 목말라 하시고 배고파서 젖 좀 그냥 줬다고 그런다. 그냥 화가 나가지고 그냥 이게 이제 이게 걸려갖고 이것만 그 아들놈만 이제 도인이 못 되었던가 봐. 아버지도 도인이요 며느리도 도인인데 아유, 아버지한테 뛰어간 거예요. 무엇 때문에 우리 마누라 젖 먹었냐는 거야. 그러니까 아버지가 가만히 생각 기가 막히거든. 야 이놈아 너는 3년을 넘게 내 마누라 젖을 먹어도 내가 말 한마디를 안 했는데 야 이놈아 네 마누라 젖 조금밖에 안 먹었는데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느냐고. 아 이랬대요. 그러니까 봐요. 걸려가지고 어떻게 며느리가 이게 인연설이야. 자, 삼주법설 중에서 하급설이에요 이게. 이게 요것도 하나의 실상이요. 알아죠? 배고픈 거 그냥 먹은 것뿐이요. 떨어진 것 그냥 준 것뿐이고 거기에 걸려 심가해가 되어가지고 마음에 탁 걸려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며느리 젖을 먹을 수가 있느냐 어쩌느냐. 그렇다고 이게 잘했다는 건 아니에요. 또 시아버지들이 가서 며느리 젖 먹자고 달라들지는 말아요. 이거 절대 그럴 일은 아니요.
그 정도 도인의 마음이 되어야 된다. 그런 눈으로 그런 마음으로 보는 것이 실상이다. 야, 알았어요? 이게 그래서 그 연꽃이 진흙밭에서 시궁창 속에서도 아름다운 꽃을 피우고 향기를 풍긴대요. 향기가. 이렇게 아까 말한 대로 두 가지 뜻을 담고 있습니다.